자, 연결해서 그러면 이제 또 삼 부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당 내용에 있어서 질문 순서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개별 항목들을 다 만들어냈어요. 다 만들어내고 이에 맞춰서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걸 다 얘기를 했다면, 이에 맞춰서 이제 질문을 어떻게 기승전결이 있다 그랬죠. 기승전결에 맞춰서 질문을 어떻게 구성을 해야 그래야 응답자 입장에서 쉽게 파악이 되고 설문지가 어, 응답을 용이하게 으, 응답을 잘 끌어낼 것인지를 분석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 순서에 있어서 제일 먼저 제일 조금 쉽게 어렵지도 않고 부담이 없는 질문부터 시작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단순하고 흥미를 이끌면서 그러면서도 이 설문지가 본 응답자가 응답을 함으로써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이 해당 뭐 향후의 연구라든지 우리 조사를 통한 향후 의사 결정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하고 흥미로운 질문부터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 그 또 뒤에도 얘기할 건데 맨 처음 초반, 초반부터 그러니까 사실 응답자 입장에서는 뭐 해당 뭐 사은품을 준다든지 뭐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을 준다든지 이런 거 있더라도 본인들의 시간을 내서 본인들이 해당 이 설문지를 하기 위해 노력을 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꼭 앞부분에서부터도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정말 솔직하게 중요한 응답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해달라 그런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창문을 열어놨는데 비가 또 와서 네. 네, 심하게 오면 갑자기 녹화 끊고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하고 흥미로운 질문부터 시작을 하면서 처음 도입부를 끌어나가고 중요도를 제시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에 맞춰서 논리적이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맞춰서 그 생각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해당 구매 행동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구매 이후에 그러면 뭐 이걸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하겠습니까? 이러고 왜 구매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좀 순서가 안 맞잖아요. 응답자가 이 주제에 대해서 제품 구매 행동이다 그러면 초반 왜 구매하게 되었는지를 물어볼 거고, 어, 왜 구매했는지, 그래서 얼마나 자주 빈번히 샀는지, 어디서 샀는지 이런 거부터 물어볼 거고, 이후에 구매에 대한 만족도를 물어본다거나, 이후에 그래서 추천할 의향이 있는지, 이후에도 또 구매할 예정이 있는지, 이 연속적으로 논리적이게 흐름에 맞춰서 질문을 배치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논리적, 자연적 흐름, 구성, 그 순서를 구성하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초반 단순하고 흥미로운 질문이다 보니까 포괄적인 질문이 많아요. 어, 먼저 본사 스마트폰에 대한 전반적 품질을 만족하십니까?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디스플레이는요? 음향은요? 하면서 하나하나 조금 해당 전반적인 포괄적인 질문을 하고 구체적인 걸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소비자가 해당 제품의 기능적인 평가를 조금 중요시 여기는 우리 조사 목적이 해당 품질, 그 기능을 좀 편익, 소비자가, 아, 말을 좀 말 못하네요. 제품에 있어서 어떤 편익을 중요시 여기는지 그런 조사를 하려고 한다. 그래서 향후 신제품 만들 때 디스플레이를 더 넓힐 것인지, 메모리를 더 좋게 할 것인지, 이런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이럴 경우에는 포괄적 질문하고 구체적인 질문의 형태가 아니라 일단 바꿔야죠. 어떤 편익이 가장 중요했는지부터 하나하나 물어보고 맨 마지막에 그럼 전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다 앞에서 미리 평가를 해서 생각을 하게끔 만든 다음에 포괄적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의 순서 자체가 꼭 이게 정답은 아니라고. 근데 이제 일반적인 설문조사, 대체적인 설문조사에서는 포괄적 질문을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는 구체적인 질문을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질문이 이제 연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점포에서 옷을 구매했습니까? 네, 라고 하면 뭐 신사복을 파는 매장인가 봐요. 그래서 이때 어떤 매, 어, 그 브랜드가 가장 잘 팔렸는지 조사하려고 브랜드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아니요 라고 하면 이 연결되는 질문으로 왜 안 샀고 산, 갔는지 이거를 어, 이유를 조사하는 이렇게 연결 질문. 이것도 그러면 당연히 삼 번부터 물어볼 수가 없겠죠. 이 번부터 물어볼 수가 없을 겁니다. 순서를 논리 흐름에 맞춰서 제시해야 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이걸 분류하는 항목이죠. 특히나 인구통계적, 기초조사 항목으로 들어가는 인구통계적, 사회경제적 특성 이런 것들은 그 사실은 앞부분에 배치하는 것이 맞, 아, 아, 뒷부분에, 죄송합니다. 네, 아주 중요해요. 어, 뒷부분에 분류 항목을 어, 위치시키는 게 맞습니다. 뭐 나이, 성별, 예, 여러분들 대상으로 제가 설문조사 한번 했었죠. 그런 거, 나이, 성별 이런 거는 뒷부분에 어, 뒷부분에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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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것 때문에 <laughs> 어, 써놓고 저 말하면서 재미됐네요. 그러니까 꼭 알아두셔요. 분류 항목, 인구 통계적, 사회경제적 이런 변수들을 기초조사 항목은 뒷부분에 배치시키는 게 맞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체적이라고 했죠. 일반적인 케이스고 그런데 특정 사회 계층을 가지고 뭔가 내가 조사를 해야겠다.
차상위 계층, 사회 계층의 차상위 계층의 정의를 내려서 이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내가 조사를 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 조사다. 그러면 앞부분에 이런 거는 이 사람이 차상위 계층에 속하는지 안 속하는지, 사회 계층을 나누는 속성에는 지- 직업도 있고 소득 수준도 있고 그에 맞춰서 가정의 구성이 얼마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사회 계층을 나누어서 그걸 선별을 해야 돼서 그래서 뭔가 조사 목적에 맞춰서 이 차상위 계층만 하겠다. 아니면 특정 여성만 하겠다. 이런 경우는 앞부분에 배치를 해서 필터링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사 목적에 맞춰서 사실 달라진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섯 번째로 만약에 이제 또 어렵거나 민감한 질문, 내 개인적인 질문을 뭔가 물어보는 거, 사적인 질문. 앞서서 아까 무슨 세금 이야기 뭐 이런 거 얘기했었죠. 뭐 세금 포털, 어, 이자율 한도 이런 거는 사실 어렵고 민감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초반부터 제시를 해서 어우 어렵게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이미 응답을 시작했고 설문지를 시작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관성이 생깁니다. 그런 관성적인 몰입을 이용을 해서 뒷부분에 배치를 한다면 어, 이왕 했으니까 설문지 하고 있으니까 질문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들고 이에 맞춰서 뭔가 응답을 그래도 하기는 하는 어, 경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설- 질문은 사실은 설문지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앞부분에 해당 우리가 분명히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앞부분에 배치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실 설문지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응답자들은 주의 집중력이 흐트러져요. 피곤하고 응답 자체가 불성실해질 수 있습니다. 네, 엄청나게 천둥번개가 치네요. 이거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그렇다 보니까 이런 중요한 설문지 또 이런 중요한 질문 이런 거는 초반에 물어봐서 제일 집중을 잘 할 수 있을 때, 제일 신경이 제일 잘 서서 어, 성실하게 응답할 수 있을 때, 그때 맞춰서 앞부분에 배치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질문 순서 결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많은 어, 처음으로 설문지를 만들게 되면 조사자가 정말 신이 나요. 와, 뭐, 뭔가 있어 보이거든요. <laughs> 조사자 입장에서 저도 그랬으니까요. 설문지 딱 만들면 야, 끝났다. 이거 멋지다. 내가 이거 조사하면 내 조사 결과 엄청 엄청나게 기여도도 좋을 거고 엄청난 결과일 거야. 막 이렇게 돼요. 근데 하루만 사실 딱 하루면 되거든요. 하루도 안 될 때도 있어요. 한 여섯 시간. 어. 설문지 만들어 놓고 여섯 시간을 덮어놓고 딴 걸 해봐요. 하루만 덮어놓고 다른 걸 하는 겁니다. 쉬거나 차라리 놀고 먹거나 다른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루 지난 다음에 설문지를 보면 엄청나게 수정해야 할 여부들이 잔뜩 보입니다. 즉, 설문 초안을 만들었다라고 해서 이게 바로 사용 가능하다. 아니라는 거죠. 설문 초안을 이 시간 간격을 두고 검토하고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보이던 오타도 보이고 띄어쓰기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질문이 약간 이상한 경우도 있고 순서가 좀 이상한 경우도 있고 별의별 이유들이 있어요. 그래서 설문 초안을 전체적으로 검토하고 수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저 지- 진짜 죄송한데 녹화 중에 정말 죄송한데 창문 좀 닫고 오겠습니다. 자, 다시 얘기를 해보자면, 그래서 설문지를 전체적으로 검토하고 사- 수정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시 처음부터, 오타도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 보는 거죠. 가능한 한 사실 이제 오프라인을 기준으로 우리가 서면으로 만들어서 설문을 한다, 에이포 용지로 한다 그러면 사실 책자 형태로 이렇게 넘길 수 있는 책자의 형태로 이 설문지를 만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읽는 데 있어서 이게 아, 책처럼 넘겨가면서 조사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양면 인쇄로 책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해당 표지에 제가 말한 것처럼 민감한 질문이 맨 뒷부분에 있어요. 그러면 설문지로 이렇게 딱 덮어서 숨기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설문지 표지 자체에다가는 사실은 이걸 커버처럼, 커버 용지처럼 제목 우리 페이지 있죠. 조사 목적, 그래서 왜 하려는 건지, 개인정보를 어떻게 보호를 하겠다. 그래서 이게 정말 또 앞서서 말한 것처럼 감사하다. 이 응답이 정말 중요한 응답이다. 이렇게 이렇게 쓰일 것이다. 그리고 또 말 그대로 이 정보는 어, 조사하고 나면 폐기하겠다. 아니면 그 개인정보법에 맞춰서 연구 실험법에 맞춰서 보완하겠다. 뭐 이런 거를 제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겠고 앞서서 필터링을 해야 되는 그런 이- 응답 필터링, 응답자 뭐 골프 회원권을 한다거나 차상위 계층만을 대상으로 한다거나 이렇게 응답자를 설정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거는 앞에 그 설문 앞 페이지에다가 설문지에 뭐 이런 목적 이런 걸 하고 맨 아래다가 첫 페이지 맨 앞에다가 하는 거예요. 혹시 이에 해당되냐 물어보는 거죠. 그렇게 하고는 어, 필터링을 해버리고. 그럼 굳이 조사자들도 몇천 부의 그 오프라인 서면을 받으면 이거 하나하나 넘기기도 일이에요. 그러니까 첫 페이지에다 포함을 시켜서 이거를 어 이건 아니네 하고 바로 어, 제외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앞부분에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이제 조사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에 맞춰서 어, 쟤네 회사 지금 설문지 조사하네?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경쟁사가 우리가 지금 뭘 조사하고 있는지 또는 이 설문지를 잘 만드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걸 다 파악해서 얘네가 뭘 하고 있구나. 일부러 너네 한번 결과 안 나와봐라 해서 일부러 막 이상하게 나온다든지 체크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방지를 하기 위해 해방 초기에 응답자나 응답자 가족이 해당 근무지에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앞에 질문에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모레퍼시픽에서 화장품 뭐 조사를 한다 그랬을 때 본인이 아모레퍼시픽에서 근무하냐, 혹시 가족 중에 남동생이 뭐 아모레퍼시픽에서 근무하고 있다 그러면 어 우리 내 동생이 열심히 녹봉을 받아가면서 <laughs> 일하는 회사 잘 되라 하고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또 빼고 필터링을 해- 해서 앞부분에, 음, 이것도 앞부분에 어, 넣어서 어, 질문을 넣어서 필터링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조사원들이, 즉 대인 인터뷰를 통해서 설문지를 한다. 그럴 경우에 조사원들의 그 매뉴얼을 하나의 박스 형태로 해서 이거 이 질문할 땐 이렇게 물어봐라. 어떤 질문을 할 때는 좀 조용히 소곤소곤 얘기를 해라. 마지막 질문은 좀 자유롭게 응답할 수 있게 충분히 기다려줘라. 이런 것들을 박스 형태로 제시를 해서 진행 단계별로 그때그때에 맞춰서 하나의 퍼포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제시를 하면 되겠고, 그리고 질문 내용이 만약에 바뀌는 경우에는 사실은 이 페이지가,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제일 제일 아마추어 같은 설문지가 그 소비자 만족도를 조사하겠다. 일곱 문항으로 물어보겠다 해놓고 앞 페이지에다가 세 문항 넣고 딱 넘기자마자 네 문항이 있는데 연결이 안 되는. 그러니까 사람이 그 순간 설문지를 하다 딱 넘기는 순간 또 훅 이렇게 인지가 환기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사실 되게 비- 아- 비아마추어적인 거예요. 같은 표로 넣어가지고 넣거나 이게 너무 그 지면상 안 된다 그러면 좀 배치를 바꾼다거나 페이지를 좀 구분을 해서 질문 내용이 딱 바뀔 때는 질문 페이지 딱 넘기면서 그걸 환기시킬 수 있게, 그게 프로페셔널한 좋은 설문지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페이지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네이버 폼이나 이제 구글로 하시는 분들 보면 일부러 그 페이지 넘김 버튼 있죠. 어, 그거 있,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설문지 사전조사하고 설문지를 완성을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설문지 작성 마지막 문제점을 발견을 하기 위해 사전조사를 실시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워낙 조사 담당자가 많이 있었다. 그래서 여러 번 더블 체크를 했다.
그럴 경우엔 다시 한번 또 점검하면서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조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전조사와 예비조사를 좀 구분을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여기서 사전조사 같은 경우에는, 자, 별표해 놓을게요. 사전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조사 들어가기 전, 즉 설문지를 개발을 했지만 배포는 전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본조사 막 몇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하기 전에 혹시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 우리 조사자가 봤을 때는 놓치는 부분, 이게 뭔가 있진 않을까? 이거를 수정 보완하기 위해서 하는 조사를 사전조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조사 대상자들 대상으로 해서, 특정 대상자들 대상으로 해서 보고, 만약에 필요에 따라서 너무 이상했다 그러면 이 차 사전조사, 삼 차 사전조사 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겠고, 예비조사는 반대예요. 아직 조사 목적 자체가 명확하지 않아서 우리가 기술적 탐색 영역 자체로, 탐색조사 영역 자체로 이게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기술을 해보고, 그래서 조사 주제에 맞춰서 어떤 정보들, 어떤 거를 수집을 해야 될 것인지 아직, 그러니까 사전조사보다는 더 큰 브로드한 개념인 거죠. 예비조사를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거의 설문지 작성 전에 하는 경우가 입니다. 그래서 예비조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서 설문지 표지 개발하면 저 되게 있어 보이죠? 학술 연구지에 들어가는 이 설문 매뉴얼입니다. 그래서 뭔가 지금 보니까 대학원생 랩실에서, 연구실에서 연구자 이름, 지도교수에서 자기 연락처까지 이메일과 그래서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법칙적인 거, 보호가 된다라는 거, 이거 자세히 되어 있고, 미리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 다 쓰여 있잖아요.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여 있고. 그래서 그리고 언제든지 하기 싫으면 이제 솔직해야 되니까 그냥 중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표지 자체로만 어떻게 잘 하더라도 이렇게 볼드체도 잘 듣고 띄어쓰기도 하고 응답 협조를 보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게 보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설문지 같은 경우 저는 이제 과제물 같은 거 낼 때는 표지 만들지 말라고. 왜냐면 저는 지금 설문하는 게 아니고 편, 응답자가 아니고 평가자 입장이잖아요. 그러는데 설문지는 이게 응답자의 협조를 구하고 그에 있어서 그 솔직한 응답을 요구하는 그걸 제시하기 위해서 설문지 표지 중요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리고 무엇보다 감사의 인사말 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통 이제 대부분의 대표적인 일반적인 서베이는 이제 조사원이 있지 않고 조사원이 비싸죠. 인건비다 보니까 보통 설문지를 그냥 배포하고 그 응답자가 자기가 스스로 체크를 하는 서베이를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포함되어 해야 할 내용에 이런 것들 쭉 있습니다. 그래서 또 쭉 읽어보시면 앞에서부터 계속 얘기를 했던 것들, 이거에 어떻게 포함이 되어야 될지 이거 들어가고 있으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에 맞춰서 우리 지금 설문지 그 잠시만요. 그 제가 예시를 세탁세제 설문지로 올려놨어요. 있다. 어. 자, 세탁세제 설문지 이거. 이거 제가 예전에 만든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 진짜 분석할 때, 자료 분석할 때 요 파일들 이용을 해서 좀 어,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파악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그냥 이제 과제용으로, 어, 여기 과제 수행용으로 해서 만든 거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뭐 표지가 따로 있거나 막 이렇게 긴 설문지가 아니에요. 과제용입니다. 간단 또 실제 응답 데이터도 아니고. 그래서 뭐 이렇게 세탁 세제 있습니다 하고 이 저 페이지 넘김 보, 보세요. 이거 간격도 조금 있고 간 이게 딱 이 번 했으니까 세탁 세제 사용 편의성, 다양성 이렇게 측정하고 난 다음에 맞춰서 페이지 넘김과 동시에 이제 만족도 실 이게 세탁 세제의 속성들을 평가한 다음에 이에 맞춰서 뭐 만족도, 재구매도 논리적 순서가 맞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하는 게 맞고 일반적으로 앞서서 말했던 그 뭐 인구 통계적 조사, 어, 기초 통계 조사는 뒷부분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건 되게 짧은 거. 일에서 이 이렇게 여러분들 과제도 이런 식으로 나갈 겁니다. 아주 짧은 형태로 진행이 되는 거고 그걸 쉽게 파악할 수 있게끔 그냥 어, 제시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정말 기업의 의사 결정에 있어서 광고 투자를 더 할 것인지 신제품 어떻게 만들 것인지 중요한 의사 결정이잖아요. 그런 온라인 서베이나 서베이 설문지는 이제 길이가 깁니다. 다섯 장, 일곱 장 이 정도 돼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길게는 안 만들어요. 주의 집중력이 흐트러지니까 너무 길게는 안 만들고 어, 이렇게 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게 해당 숫자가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이 숫자 값이 긍정적인 걸로 바뀌는 거. 그리고 구성. 그리고 이에 맞춰서 이거 간격도. 이거는 질문이 한 줄이고 이거는 질문이 두 줄이에요. 그러면 이제 많이들 착각을 하시는 게 어, 한 줄짜리는 이렇게 돼서 칸이 되게 작게. 그러면 만족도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는데 요 다섯 문항 중 일 번 문항은 중요하지 않나 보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줄 칸 간격, 이 간격도 동일하게, 그쵸? 사 번 문항이나 삼 번 문항이나 간격 동일합니다. 이렇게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뭐 볼드체, 가운데 맞춤, 뭐 이런 것도 정확히 조율을 해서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설문지 만드는데, 설문조사를 하는데 정말 고려를 많이 하고 신경을 쓰고 있구나. 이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저는 앞서서도 말한 대로 단순하게 지금 설문조사용 그 과제용 설문조사고 좋은 설문지, 정말 잘 만든 설문지는 여러분들 뭐 해피캠퍼스 이런 데 없어요. 좋게 딜, 딜로이트나 어, 언스트앤영 이런 컨설팅 그룹이 직접 만든 거 오픈 소스로 돼 있는 survey 있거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냥 응답자 입장으로 한국 리서치나 갤럽에서 하는 패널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그 설문지 보면 아, 이렇게 만드는구나. 정말 잘 만들었다. 이걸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세탁세제 설문지도 여러분들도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짚으시다가 어 이거 좀 별론데? 저한테 교수님한테 이거는 제안해야겠다. 왜 여기에는 이걸 잘 모르겠다라는 질문이 들어갔는지 모르겠다. 이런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거 급하게 만들었어요. 빠른빠른 만든 거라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구 장 내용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되는 녹화에서 이제 십 장.